안녕하세요, 유즈맨입니다. 이번에 이천오 타워 디펜스 스페셜 투 버전 얼라이언스 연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작업 준비
얼라이언 연합은 굉장히 빡셉니다.
그렇게 합죠.
이 친구 여기 밑에 여기다 건설해 줄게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트렌트
작업 무슨 일이죠?
이거를 계속 진화시켜 줍니다.
무슨 일이죠? 그러죠. 그러죠.
Patrol 컨트롤도 해주면서 플레이할게요.
좋아요.
금이 부족합니다.
깨구락지는 초반에 굉장히 쉽게 잡습니다. 별로 빡센 건 아니에요.
더 일하라고요?
잡으면서 이제 다 잡을 때 우리 마운틴 자이언트 올라갈게요. 다 잡아가면 맞아 올라갑니다. 이 친구는 톡 때리면 죽죠.
네. 그렇게 합죠.
더 컨트롤 할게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요 똥개도 몇 마리 안 남을 때 요거 진화해주시면 됩니다. 몇 마리 안 남을 때 Ancient of Wonder 올라갈게요. 원더 올라가고
예, 나으리.
톡
그렇게 합죠.
톡 세 방이면 죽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톡 죽여놓고 그 다음에 요거 건설할 준비합니다.
그러죠. 좋아요. 더 그러죠.
요게 마지막 단계거든요.
무슨 일이죠?
돈 되면 바로 요거 건설합니다.
그렇게 합죠.
초반에는 초반에 빡셉니다. 이거 오게 얼라이언스 연합이 워낙 구려가지고 굉장히 빡셉니다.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작업 완료.
나온 다음에 여기서 rifleman을 이 라인에 맞춰가지고 여기도 짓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이렇게 잡을 수 있을라 모르겠네요. 어, 이거 다 잡네. 깔끔하게 다 잡죠. 이렇게 넘어가고 우리 rifleman 올리면 됩니다.
작업 완료.
업그레이드 해주고 여기서 다시 patrol 해줄게요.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나 우리 꺼부기 때문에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마린도 뒤에 있고 마린 요거 버프 자동 걸어놓고 플레이하면 됩니다.
예, 나으리.
우리 히포그리프를 여기다 한 마리 지을게요.
그렇게 합죠.
여기다 한 마리 짓고 요 옆에 여기도 한 마리 짓습니다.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아, 요 정도는 누구나 다 하죠.
더 일하라고요?
일단 지켜볼게요.
예, 나으리.
여기 한 마리 더 올라갑니다. 옆에 그리고 한 칸 뒤에 여기 있습니다.
좋아요.
뭐가 필요한가?
요거는 디몬 헌터, 요거는 히포그리프 라이더, 요렇게 올라가야 돼요.
작업 완료. 네. 예, 나으리.
그리고 테크 좀 탈게요.
그러죠.
돈 삼백 원 내면 킵으로 올려줍니다. 스켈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잡아요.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부터 먼저 한번 올립니다. 누더기 골렘도 문제없이 잡죠. 이 친구는 이속이 좀 느려가지고 좀 편하게 잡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디몬 헌터 이백오십 원 되면 올릴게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디몬 헌터 올려, 올려놓고 캐슬 올리면 됩니다. 돈 모아서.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일단 여기서 아무것도 안 건설하고 이렇게 합니다.
무슨 일이죠?
요것만 올립니다. 요것만.
무슨 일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조금 빡셀 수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공중 전용이라 가지고 뭐 빨리 갈 필요는 없습니다. 십이 라운드 전까지만 가면 돼요. 킵이 건설 속도가 좀 느려가지고 요거부터 가는, 가는 겁니다. 돈 육백 원 되면 요거 올릴게요. 그리고 이 친구 올려주면 돼요. 이백 원 돼갖고.
금이 더 필요합니다.
보너스 골드 문제 없습니다. 성 다 되면 한 번 더 올려주면 돼요.
더 일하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최대한 빨리 눌러줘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이렇게 했으면 충분히 다 잡습니다. 이제 이 친구들
더 일하라고요?
공중도 문제없어요.
예, 나으리. 알겠습니다, 나으리.
여기서 컨트롤 좀 할게요.
그러죠.
무슨 일인가? 사냥감 도착 완료.
강제특 해가지고 앞에 좀 삐져나온 친구도 잡아줘야 됩니다.
이거나 먹어라.
그다음 요거 딥 디몬 돌려줄게요. 다 잡으면.
네, 좋아요. 그렇게 합죠.
공중은 이제 잡을 겁니다. 페어리 들고 나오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없죠.
무슨 일이죠?
그리고 팔라딘 이 앞에 한 개 지어줍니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업그레이드 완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우리 켄타로스 나오자마자 다 죽죠. 문제없죠.
뭐가 필요한가?
이제 이 팔라딘이 여기 주력 딜러입니다. 그래서 좀 굉장히 구려요, 얼라이언스는.
작업 완료.
프라우드 뭐 올려주고
더 일하라고요?
골렘까지도 무난하게 잡을 거예요.
네. 예, 나으리.
이 친구 한 마리 더 올라갑니다.
그렇게 합죠.
내가 왔군.
이 친구는 이제 적을 묶는 기술이 있거든요. 묶어버리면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보스 묶어버려야 됩니다. 다음에 보스 타임인데 요거 묶어야 돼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이 친구 묶어버리면 됩니다.
작업 완료.
이렇게 한번 돌려주고
예, 나으리.
그 다음에 요거 올릴게요.
좋아요.
난 두렵지 않네.
좀 자동 걸어 놓, 놓습니다. 좀 빡세긴 해요, 이 친구.
일 번 사수 대기.
컨트롤 해가지고 좀 때려줘야 돼요.
끝내주마. 업그레이드 완료. 끝내주마. 이거나 먹어라.
이것도 자동 걸어주고 까딱 실수하면 놓쳐요.
작업 완료.
아서스 이제 여기 지을게요, 한 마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서스는 여기다 짓습니다.
그러죠.
가리토스는 딱히 지을 필요 없어요. 안 지어도 됩니다.
지시를 내리라.
그 다음에 이제 프라우드 무더 요 친구로 이제 적 다 잡아야 돼요.
작업 완료.
어서 한번 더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요 친구 올리면 됩니다.
더 일하라고요?
보너스 골드 한 마리 풀어줄게요. 보스 잡아야 되니까.
일하라고요?
여기 앞에 한 마리 짓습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요렇게 보강할게요. 요렇게 이제 프라우드 무어로 보강하면 될 것 같네요. 이십 라운드도 무난하게 잡습니다. 그 다음 산드리스 올라갈게요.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프라우드 무어 올라가고 계속 올라갑니다. 프라우드 무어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러죠.
계속 올라가야 돼요, 이 친구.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만 내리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여기 오면 적 이속이 느려지기 때문에 여기서 묶어버립니다. 그럼 이 친구 아무것도 못해요.
빛이 업그레이드 나의
어서 움직입시다.
작업 완료.
일단 공속업 한번 하고 플레이할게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프라우드 또 올려주고
난 두렵지 않네.
자동 해놓, 해놓습니다.
작업 완료.
프라우드 무어만 많이 잡, 많이 찍으면 돼요. 충분히 다 깨요. 그러면 오래 걸리긴 하, 해도 클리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모든 이들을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팔라딘들은 다 프라우드 무어로 바꿔주면 돼요.
작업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올려주고 돈 남으면 업그레이드 합니다. 발 묶여서 아무것도 못하죠. 이렇게 많이 지, 많이 지으면 결국 다 묶여가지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난 두렵지 않네.
돈 남으면 공속업.
작업 완료.
이 친구도 올려주고 계속 생산합니다. 프라우드 무어
좋아요. 거긴 못 지겠는데요. 그렇게 합죠.
자동 걸어주고 헬스크림도 문제없죠. 잡습니다. 쉽게.
업그레이드 완료.
이것도 자동 걸어주고
작업 완료.
공속업 합니다.
난 두렵지 않네. 금이 더 필요하다.
돈 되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충분히 깹니다.
연구 완료.
작업 완료.
또 올려주고
난 두렵지 않네.
돈 남으면 공속업.
업그레이드 완료.
좀 느리더라도 발 묶어서 충분히 다 잡아요. 오그 마법사도 문제없죠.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올려주고 또 자동 걸어줍니다. 발묶기. 보스 발묶기 해줘야 됩니다. 이거 발묶기 해주고 또 계속 건설할게요.
거긴 못 지겠는데요.
이제부터는 이제 발묶기 다 자동 해주면 됩니다. 좀 오래 걸리더라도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올려주고
듣고 있습니다.
돈 남으면 공속업. 공중도 뭐 발목기 당해갖고 아무것도 못해요. 사람한다 코뿔소도 작살나죠. 굉장히 셉니다.
작업 완료.
일단 돈이 부족하니까 기다렸다가 건설하면서 업그레이드 합니다.
어서 움직입시다.
자동 걸어주고, 공중은 뭐 다 묶이죠. 그냥 작살납니다.
작업 완료. 예, 나으리.
프라우드 모어를 좀 더 지어줄게요. 뒤에 자동 걸어주고, 이 친구도 자동 다 걸어주고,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그 실리시드랑 약간 비슷하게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이 친구들은. 팔라딘 또 올려주고,
작업 완료. 예, 나으리.
또 계속 좀 올려줄게요. 농장을 한 개 지어주고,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냥 공격력 업그레이드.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어요.
작업 완료.
우리 프라우드 모어가 데미지가 좀 약해가지고 공업하는 겁니다. 데미지 조금씩 오르, 오르고 있죠. 자동 걸어주고,
무슨 일이죠?
그리고 또 짓습니다. 프라우드 모어
그렇게 합죠. 그러죠.
이렇게 걸어놓고 어, 대기할게요.
그렇게 합죠.
빛과 함께하리라.
요 방법 아니면 이 얼라이언스 연합은 뭐 다른 거 뽑지 않는 이상 절대 못 깹니다. 무조건 요 친구로 깨야 돼요. 프라우드 모어로.
뒤에 삐져나간 애들도 묶어가지고 잡아요. 이 친구도 올려줍니다. 안 올린, 안 올린 친구들
위험한 상황인가?
공업도 해주고 돈 되는 대로 계속 공업 해주시면 돼요.
작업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자동 걸어주고 공업 계속 할게요.
작업 완료.
데미지가 그래도 좀 많이 올랐죠. 구백에서 천삼백이면.
더 일하라고요?
또 밥집 한 개 더 짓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빛과
작업 완료.
프라우드 무어 계속 지을게요.
좋아요. 그러죠.
빛이 곧 나의 힘.
자동 걸어주고 이 친구도 다 자동 걸어줍니다. 사업도 이제 할게요.
작업 완료.
또 올려주고 용은 다 묶일 겁니다. 이렇게 뒤에 삐져나가는 애들도 발 묶어버리죠. 이렇게 하면 다 잡습니다. 다 발 묶어버려요. 자동 걸어주고
예, 나으리.
계속 짓습니다. 요것만.
그러죠.
돈 되면 사업. 시간은 좀 오래 걸려도 아무것도 못하죠, 이 친구들.
작업 완료.
거기까지 멀었으니까 요거 하나씩 다 살펴봐 줍니다. 또 올려주고, 이 친구 자동 다 걸려있고,
작업 완료.
사정거리 업도 해줄게요. 아무리 빡센 친구들이라 해도 충분히 다 잡습니다. 이 친구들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묶여버리죠. 또 올라가고 사거, 사정거리 up.
더 일하라고요?
이제 요 정도 됐으면 딱히 유닛 안 뽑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예, 나으리.
그래도 이거 한 번 더 올릴게요.
좋아요.
오래 걸리더라도 충분히 다 잡습니다.
작업 완료.
이 친구 좀 더 뽑아야겠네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Deep Demon Hunter.
업그레이드 완료.
바라는 게 뭔가?
발 묶는 거 자동 해주고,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발 묶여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사정거리 up은 돈이 안되기 때문에 못하네요. Demon Hunter 한 마리 더 올려주고 또 뽑겠습니다.
네. 그렇게 합죠.
오래 걸리더라도 충분히 다 잡습니다. 이렇게 하면
작업 완료.
또 Demon Hunter. 사정거리 up을 했기 때문에 넘어가더라도 발 묶어버려요. 아무것도 못하죠, 이 친구들.
지시를 내려라.
Demon Hunter 또 올려줍니다.
무슨 일이죠?
한 마리 더.
좋아요.
이 친구들도 뭐 별거 아니죠. 먹습니다. 쭉쭉 녹아요. 사업 좀 더 해주고 오래 걸리더라도 적긴 잡습니다.
공장을 더 지어야
공장 한 개 더 짓고,
알겠습니다, 나으리.
이 친구들은 좀 시간이 남아 돌죠. 이렇게 보면
작업 완료. 네, 나으리.
적 방어를 깎는 친구 하나 뽑을게요.
저
근데 그 전에 죽겠네요. <laughs> 피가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이 친구 나오기 전에 끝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숭이!